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건 아니죠.
민주당 김용남 전 의원 그리고 국민의힘 홍석준 전 의원과 함께하는 두 분의 정치적 만남 추구 정만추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휴들 잘 보내셨어요?
예, 푹 쉬었습니다.
예.
예.
아, 길어서 진짜 쉬기는 좋았어요 이번에. 자, 그런데 저희가 에, 이번 추석 민심의 키워드를 일 위에서부터 삼 위까지를 뽑아주세요 이렇게 사전에 부탁을 드렸는데 김용남 전 의원이 뽑은 거 순서대로 이진숙 냉부의 트럼프, <laughs> 홍석준 전 의원은 냉부의 김현지 관세. 뭐 트럼프하고 관세는 똑같은 얘기인 것 같고, 예, 공통적으로 들어간 게 이제 냉부해.
그렇죠. 똑같은 얘기죠. 같은 얘기죠, 결국엔.
그리고 이제 좀 차이가 있었던 게 한, 한 분은 이진숙, 한 분은 김현지. 요거거든요. 일단 요거 김용남 전 의원이 뽑은 거 요거 좀 볼게요. 이진숙 있잖아요.
네.
이진숙 전 위원장.
예.
그게 지난번 방송이 이제 연휴 시작 전인데 막 이제 이진숙 전 위원장이 체포된 그 다음 날이거든요.
연휴 시작하는 날이었죠.
예, 예, 금요일 날.
어, 시- 어.
예, 그때 이제 뭐라고 그러셨냐면 타이밍상 생각지도 않게 이번 추석 연휴에 가장 화제의 인물 이슈의 중심에 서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요 예측이 맞은 거죠.
그렇죠, 사실은.
어.
더군다나 뭐랄까요.
예.
설상가상이라고 체포적 부심에서 석방이 됐잖아요.
사실 체포적 부심에서 석방된 거 보신 적 있어요?
대단히 드물죠, 사실은.
대단히 정도가 아니잖아요. 구속적 부심도 아니고 거의 없잖아.
어, 그렇죠. 구속적 부심에서 석방되는 경우보다 더 드문 게 체포적 부심에서 석방되는 거죠.
예. 예.
근데 그게 됐어요.
예. 그 이거 여권에는 저, 저 일 순위를 뽑으신 게 이게 여권의 긍정적 의미는 당연히 아닌 거로 뽑으신 것 같은데.
네.
맞죠?
그렇죠. 예.
예.
좋은 소재는 결코 아니었죠. 그러니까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에 대해서 극명하게 호불호가 갈리잖아요.
음. 예.
근데 명절 앞두고 체포가 돼서 영등포 경찰서에 압송되는 그 장면이 그대로 보도가 됐단 말이에요.
음. 예.
그거 자체로도 글쎄 저렇게 지금 약간 타이밍상 면, 명절 직전에 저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설상가상으로 법원에서 풀어주라고 <laughs> 명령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체포 이후에 그 체포영장에 들어가 있는 범죄 사실을 보도된 내용으로 보면 약간 애매한 측면이 좀 있어요.
예.
이게 아 아니 공직자로서 고위공직자로서 대단히 부적절한 발언인 건 틀림없는데 선거법 위반?
음. 예. 예.
아 이제 이런 경우에 보통 아 검사 입장이라면 법원의 판단을 한번 받아보자.
아하. 예. 예. 어.
딱 그 정도 사안이거든요.
그냥 애매하다. 내가 확신은 안 서. 이 말씀이시구나. 예.
그런데 그냥 덜컥 그렇게 돼버렸어요, 또.
예. 알겠습니다.
홍석준 전 의원은 어, 예, 연휴 전에는 밥상에 올라갔으면 화두, 올라갔으면 하는 화두. 요거를 이제 이진숙 전 위원장, 김현지 부속실장 두 사람을 뽑으셨거든요. 근데 이번에 갔다 오셔서 뽑으신 거 보니까 김현지 실장은 있던데 이진숙 전 위원장은 없어요.
예, 왜냐하면 이제 이진숙 그 전 방통위원장 건 체포 적부심에서 기각이 됐으니까 예, 끝난 이슈다.
예. 아, 이거 끝난 이슈다.
물론 뭐, 어, 전 국민들에게 정말 충격과 공포를 주고 불안을 줬기 때문에 굉장히 어, 중요한 이슈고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에는 굉장히 악재는 맞지만 일단은 체포 적부 기각이 됐으니까 어, 이번에 이제 키워드를 뽑지 않았고 대신에 지금 음, 김현지 그 실장 같은 경우는 어, 과연 이제 국감에 나올 것이냐, 그리고 또 워낙 지금 이재명 대통령과의 어떤 과거부터 해서 뭐 가장 최측근이고 또 정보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김현지 실장 관련돼서는 많은 국민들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분위기 때문에 이런 이슈를 뽑았습니다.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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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김현지 부속실장 나오면 뭐부터, 만약에 저 나왔어요? 그런데 의원님이 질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뭐 물어보시고 싶으세요?
어, 일단 뭐 일단 드러난 것은 인사 전횡이죠. 어, 인사 전횡이 일단 드러난 것만 언론에만 하더라도 예를 들면 뭐 강선우 전 여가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뭐 그만두다 뭐 이렇게 할 때 직접 전화했다고 알려졌는데 어, 이거를 이제 총무비서관이 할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어, 명백하게 어, 월권이고 또 김현지 그 총무 비서관 때문에 인사가 계속 늦어진다 이런 것들이 소문이 이제 파다하기 때문에 뭐 이런 어 문제가 거의 뭐 국정농단에 가까운 월권 아니냐 뭐 이런 어떤 어 문제 제기부터 이제 하면서 또 여러 가지 또 이야기 제보라든지 이게 아마 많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아마 김현지 실장한테 물어볼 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어, 예, 음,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분이 공통적으로 뽑아주신 게 뭐냐면 <laughs> 예능 프로그램 냉부해 이건데 이게 고소고발까지 막 오가고 있어요 지금. 예?
예.
먼저 의원님 보시기에는 요거는 국민의힘에서 좀 오바, 소위 말하는 억까 이런 거 하는 겁니까? 아니면 대통령실에서 무리하게 예능 저 프로에 출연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는 사실은 좀 지나친 측면이 있죠.
예. 음. 뭐가 지나친?
과거 정부에도 대통령, 특히 대통령 부부가 예, 명절 때 뭐 예능 프로나 조금 소프트한 프로그램에 나간 적은 있었고, 그리고 그 국가 데이터 센터 화재와 관련해서 비공식 회의를 두 번이나 했단 말이에요.
예. 아, 국민의힘의 대응이 지, 지나치다? 음. 음.
비공식 회의를 했는데 국힘은 비공식 회의는 안 한 거나 마찬가지다. 그건 없는 거로 치고 뭐 이런 논리잖아요.
예.
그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딨어요.
음.
비공식 회의를 충분히 하고 또 할 일을 한 건데, 그리고 보니까 반응이 절대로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 예능 프로그램 방송된 이후의 반응을 보니까 이번 추석 명절 때 뭐 시청률 이 위를 찍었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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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 위는 이제 가왕 조용필 씨가 했고, 어, 시청률 이 위 찍었고 보니까 반응이 나쁘지 않아서 이거는 국힘 쪽에서 조금 무리하는 것 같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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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아, 이럴 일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통령실의 초기 대응에 대한 아쉬움은 없으세요?
아니, 약간 이제, 예.
아까 천하람 원내, 천하람 원내대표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강유정 대변인의 초기 브리핑이 좀 잘못됐다. 그때 그냥 좀 잘했으면 큰 문제 안 됐을 텐데 뭐 이런 취지.
뭐 약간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만 그게 서로 뭐 고소고발하고 뭐 허위사실이다 이렇게 주장할 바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어, 예, 알겠습니다. 홍, 홍 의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이거?
아니 이게 백 퍼센트 대통령실과 민주당이 지금 대응을 잘못하고 있는 것이죠.
어. 예.
어, 이게 키운 것도 결국은 허위사실 고소 고발부터 해서 어, 처음부터 어, 예능을 이십팔 일 날 찍었다는 것을 인정을 하지 않고 뭐 지금도 사실은 어, 정확한 타임라인을 뭐 인정하지 않고 출연한 어, 셰프들의 뭐 시계를 보고 뭐 이렇게 추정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도 문제 키운 것도 대통령실과 이제 민주당이고 저는 기본적으로 자꾸 민주당이 어떻게 보면 좀 뭐 본인들 내피셜로 뭐 시청률이 좋았다 이렇게 하는데 어, 시청률이 좋은 것은 좋아서 본 것이 아니라 워낙 또 뭐 그 비판을 하고 하기 때문에 실은 비판하는 분들도 보기 때문에 시청률이 높아진 겁니다.
예. 음.
대표적으로 거기에 그 예능 티저라든지 예능 그 영상에 얼마나 비판 댓글이 많았습니까? 저도 한번 보니까 뭐 몇만 개가 달리는데 또 그게 또 뭐 지금 이제 지워졌다는 그런 또 새로운 또 이슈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기본적으로 가장 좀 문제되는 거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바라보는 이런 국가 긴급 사태, 비상사태에 대한 어떤 대응력인데 어 저도 어 공무원 시절에 뭐 이, 이 일을 했기 때문에 좀 아는데 옛날에는 국가정보자원센터가 통합정보센터라는 이름으로 이천오 년도에 대전에 일 호, 그다음에 이제 광주, 대구에 이제 이, 삼 센터가 만들어졌는데 정말 어, 과거보단 더 이 정보자원센터가 중요하게 되는데 이것이 화재로 인해서 지금 대한민국이 받고 있는 거는 뭐 여전히 지금 복구가 뭐 한 이십오, 육 퍼센트다 이야기가 되고 있지만 그 사이에 국민들이 뭐 받았던 거, 기업이 받았던 거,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아이티 강국으로서 대한민국의 전체적인 이미지의 손상 이런 거 보면은 대통령이 사실은 어, 현장에 있든지 여기에 매달려도 시원찮을 판에 뭐 냉부해를 찍는다고 뭐 케이푸드 홍보한다.
그래요? 예. 예. 음. 예. 음.
이것은 정말 어, 견강부회도 이런 견강부회가 없다. 그래서 결국은 대통령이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딘지 정확한 판단을 못했던 어떤 그런 어떤 측면이 강한데 아직까지도 저는 변명만 하고 있다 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요 얘기를 좀 해보죠.
홍 의원님 지난번에 추석 밥상에 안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거 <laughs> 물어봤더니 제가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 이야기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실제로 어떻든가요? 대구 다녀오셨죠?
네네.
예. 해요? 얘기 안, 아예 안 해요?
어, 하시는 분들이 많죠. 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그러니까, 어, 뭐, 저거야 제 희망사항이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아, 아니 안 올라갔으면 좋겠다면서요. 예. 예. 그러니까 한다는 거는 어떤 뉘앙스로 하던가요?
그러니까 대구 경북 같은 경우는 뭐, 그 아무리 뭐, 예를 들어서 잘못이 뭐 있다 할지라도 부부를 이렇게 동시에 구속 수감하는 것은 특히 이제 추석 때, 어, 보니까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어, 오.
이렇게 동정 여론이 뭐 대구 경북의 어떤 특수성도 있겠지만, 예, 굉장히 이제 많이 좀 있죠.
어. 우야노 뭐 이런. 예. 오, 그래요.
예, 예.
예.
어, 근데 이제 제가 어, 우리 당에서 그렇고 이런 어떤 이슈에 대해서는 좀 의견도 이제 갈리는 그런 분야가 있기 때문에 어, 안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이야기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동정 여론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예. 동정 여론이 있다. 자, 그런데 윤석열 전 대통령은 메시지를 안 냈어요, 이번 추석 때.
예.
예, 지난, 지난번 설에는 냈었는데. 근데 김건희 여사가 연휴 앞두고 변호인을 통해 메시지를 냈거든요. 지지자들에게 추석을 잘 보내시라는 인사와 함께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의 편지와 응원이 아니었다면 이 긴 어두운 터널에서 버티지 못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건 이제 유정아 변호사를 통해서 낸 건데 이거는 이런 정도의 메시지는 뭐 전직 영부인이니까 낼 수도 있지 이겁니까? 아니면 이 타이밍에 이걸 왜 할까? 요겁니까? 의원님은?
전직 영부인인 거는 맞는데 지금 구속된 혐의 내용이 뭐예요?
예.
어? 건설, 그러니까 매관매직이잖아요.
매관 매직 관련된. 예.
어? 역대 어느 영부인도 하지 않던 짓을 한 거고 이 빙산의 일각이죠. 사실은 제대로 수사가 이루어지면 뭐 지금까지 나온 것보다 더 충격적인 내용이 많을 수밖에 없는 행태를 보여왔는데 저는 대단히 그 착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예. 뭐라고요?
이 메시지 내용 중에 보면 이 긴 어두운 터널에서 버티지 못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이 내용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지금 구속된 지 뭘 얼마나 됐다고 뭘 길어요, 터널이. 제가 보기 이제 시작인데 <laughs> 뭐가 길어.
그래요? 예.
이제 터널 초입인데 제가 보기에는 뭐 앞으로 남은 게 지금까지 지내온 터널보다는 수백 배가 더 남아 있을 텐데 대단히 인식에 어떤 아, 착오가 있다.
어. 예. 어. 예.
지금 본인이 한 짓에 대해서 전혀 반성이 없어요. 그리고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에 대한 어떤 죄의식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어. 예. 아니 근데 지금 의원님 얘기 듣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앞으로 많이 남았다, 길다, 뭐 수사도 많이 남았고 재판도 더 해야 돼 이 말씀이신데 근데 지금 특검이 잘 굴러가요?
음.
삐그덕삐그덕 되는 얘기가 자꾸, 왜냐면 그리고 최근에 무슨 여러 가지 혐의들이 있잖아요.
예.
처음에 이제 영장 청구해가지고 발부되고 구속되고 기소하고 그 이후에 추가로 뭐 나온 <laughs> 얘기들이 없어가지고 연휴 때문에 그런가?
음. 사실은 기대치에는 미흡하죠.
예. 김건희 특검이요?
아, 그렇죠. 사실은 매관 매직 관련해서도 지금 제가 보기에는 부스러기만 나온 거예요.
예. 어. 예.
사실 지금 뭐 금융권에서 어, 떠다니는 얘기부터 시작해서 더 충격적이고 굵직굵직한 게 많을 수밖에 없는 어, 행, 뭐 그런 운영이었죠.
예. 예. 의혹들.
사실 지난 윤석열 정부는 실제로 그렇게 돌아갔으니까.
예. 음. 어.
그런데 수사가 조금 비효율적이고 어, 중심부를 향해서 못 들어가는 겉도는 그런 측면이 있죠.
예. 어. 정지, 전직 부장검사 입장에서 봤을 때 참 깝깝하다 이 말씀이신 거예요?
어, 깝깝한 건 맞아요.
김건희 특검이?
네.
어, 예, 알겠습니다. 그 얘기는 나중에 시간 내서 한번 해보도록 하고 이거 좀 볼게요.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어, 우상호 정무수석이 이제 라디오의 방송에 출연해가지고 요거 민주당의 입장과 운영 방향 취지에서 전부 동의하지만 가끔 속도와 온도 차이가 날 때가 있다. 뭐 요렇게 얘기를 했었던 거는 어제도 말씀드렸고, 자, 그런데 강훈식 비서실장이 한 유튜브에 출연해서 이 얘기를 했어요. 수술대 위로 살살 꿰어서 마취하고 잠들었다가 일어났는데 아, 배를 갈랐나 보다, 혹을 뗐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게 개혁이다. 이 얘기는 소리 소문 없이 시끄럽지 않게 조용하게 처리해야 된다 이 얘기잖아요. 우상호 정무수석도 그런 톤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이 대통령실의 투톱이 지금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이 얘기를 계속하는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어, 그것은 이제 정청래 대표 중심으로 해서 민주당 지도부와 너무 지금 생각이 좀 다르기 때문에 뭐 이런 점들에 대해서 대통령실 입장에서 계속적으로 좀 어, 여론전을 저는 하고 있다고 봅니다.
예. 여론전이요?
그렇죠.
예.
지금 어 이렇게 사 개월밖에 안 된 정부가 집권 여당과 또 그 대통령이 이렇게 어 생각이 다르고 완전히 이제 엇박자 내지는 좀 불협화음이 지금 나는 것도 어 대단히 이례적이다. 예를 들면 검찰청 폐지라든지 검찰 개혁을 둘러싸고 대통령이 뭐라 했습니까?
음.
어 좀 신중하게 하고 좀 토론도 하고 필요하면 내가 사회를 보겠다.
예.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다음 날 정청래 대표가 추석 때 이제 이것을 마무리 짓겠다. 뭐 이런 식으로 딱 뭐 자른다든지 또 뭐 그, 그 유엔에서, 유엔에서 대통령이 뭐 그 유엔 연설을 하고 또 비핵화를 이야기하는데 그날 또 정청래 대표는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 등을 초청해 가지고 어 비핵화 이런 것을 북한에 강요해서는 안 되고 지금 정부에 너무 동맹파가 많다.
음.
완전히 엇박자 내는 이런 어떤 걸 하고 지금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좀 여론전을 좀 본격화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정청래 대표가 절대 굴할 사람이 아니죠.
예. 예. 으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 대통령과 이 어, 정청래 대표가 계속해서 불협화음이 나면서 결국은 어, 지방선거 공천권을 앞두고 폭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봅니다.
예. 어. 오, 대통령실과 여당이요?
그렇죠?
오, 폭발. 자, 이거는 정청래 대표를 향한 경고라고 보세요? 대통령실에?
아니 그
아니면 약간의 이거 읍소야? 경고야? 뭐라고 봐야 돼요, 이거?
그러니까 당의 체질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여당을 할 때는 국힘이라는 게 별로 그렇게 존재 의미가 없어요.
예.
왜냐면 대통령실에서 다 결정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거를 그러니까 뭐 윤석열 정부 때는 더했고, 그러니까 그냥 이행 기구로서 통과 의례로서의 여당이 있었을 뿐인데 민주당 쪽은 조금 분위기가 다르잖아요.
예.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그랬고. 예. 어. 음.
근데 더군다나 이제 사실상 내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사실상 경선 레이스라고 볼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각 예비 주자들이 자기 목소리를 내고 당원이나 지지층에게 그 호소력 있는, 그리고 거기에 박수를 받을 만한 메시지를 계속 내고 있단 말이죠.
음. 예.
그게 약간 스타일이 안 맞는 거죠. 지금 대통령실이나 정부 입장에서는 아웃복싱을 하고 싶은데 당은 계속 그 파고들고 있는 거예요.
예.
그냥 <laughs> 무조건.
어.
아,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 메시지가 다른 톤으로 나오고 있는 건 사실인데, 그렇다고 무슨 어마어마한 충돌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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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이게 윤석열 정부나 그 이전에 국힘이 여당할 때처럼 거의 그 여당의 공천을 대통령실에서 찍거나 좌지우지하면 파열음이 세게 날 수가 있는데, 어, 룰대로 하면 뭐 크게 개입할 여지가 없어요.
음. 음. 어, 그래요?
당 대표든 대통령실은, 대통령실은 더군다나 더 한 발짝 떨어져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럼 그, 그, 그 얘기는 대통령실에서 우상호 수석이나 강훈식 비서실장이 아무리 나와서 얘기를 해도 정청래 대표는 그냥 my way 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아니 왜냐면 우상호 정무수석이 방송 인터뷰 중에 한 얘기 중에 대통령이 나한테 가장 많이 묻는 게 당이 왜 이런 결정을 해?
아니, 예.
이걸 묻는다고 얘기했거든요. 그 얘기는 대통령이 당의 결정에 대해서 좀 의구심을 가지는 경우도 있다. 뭐 이 얘기인데 그 다음 날인가? 저 정청래 대표 에스엔에스 보면 상계하자 시리즈 <laughs> 세 개 이렇게 올렸잖아요, 연속으로.
아니 그건 의구심을 갖는다기보다는 사실은 어, 대통령실의 여의도 출장소 역할은 아니라는 거죠.
<laughs> 그 얘기는 나는 예. 예.
적어도 정당이.
어, 예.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항상 어, 당에서 사전 어떤 지시를 받고 당에서 어떤 행동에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실에서는 아, 이유를 궁금해할 수 있는 거고 정무수석의 역할이 국힘이 여당할 때와는 다른 거죠, 지금.
어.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제어가 된다 안 된다.
제어?
예.
제어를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어, 제어를 해서 어.
기본적으로 제어의 어떤 컨트롤한다 이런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요?
근데 우상호 선수 톤 다운을 해서 그렇지 대통령이 본인한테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것이 민주당이 왜 그런 결정을 했느냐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음. 예.
그것은 그만큼 민주당 결정에 대해서 대통령이 이해를 못하고 못마땅해 한다는 어, 이슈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음.
어, 물론 이제 그 우리 김용남 의원 이야기한 것처럼 뭐 국민의힘과 민주당 체질이 다를 수는 있지만 그러나 민주당도 과거에 어, 문재인 정부 때 보면은 당대표와 대통령이 그렇게 어, 엇박자를 내거나 다른 목소리를 낸 적이 없어요.
음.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건 아무래도 이재명 대통령이 운동권 출신도 아니고 또 어, 진보 계열에 또 뿌리가 있는 그런 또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은 문재인 대통령 때와는 다르게 각자의 어떤 목소리가 내고 특히 지방선거 때 보면 예를 들면 김민석 그 총리와 관계되는 김경 서울시 의원의 어, 이런 어떤 당원 가입 관련해서 사실 보통 같으면 한번 뭐 당대표로서 한번 진상조사해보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당대표 정청래는 김경 서울시 의원이 모집한 일단은 그건 당원은 무조건 무효로 하고 뭐 이야기를 하는 거 보니까 완전히 견제를 하는구나 하는 것이 보이는 거죠.
예. 음. 음. 아하. 아. 예. 음. 예. 아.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슈인데 조희대 대법원장 <laughs> 그 국감 대법원 현장 국감한다는 거잖아요.
예.
기관장 인사만 하고 올라가게 못하게 하겠다. 저 법사위원장에 도, 허가 안 해줄 거야. 반드시 증인선서 시킬 거야 요거거든요. 응하지 않으면 동행명령장 발부도 검토하고 있다. 전현희 법사위원회 얘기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진짜 한다는 겁니까? 대법원장에 대한 동행명령장. 야, 이거 설, 전례가 없는 얘기인데요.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왜요? 왜요, 의원님?
아, 저는 항상 보면서 전선이 너무 넓어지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예, 예, 어,
아, 사실은 지금 특검의 수사가 기대치만 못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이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만, 예, 뭐 김건희 특검뿐만 아니라 다른 특검도 마찬가지예요.
예. 특히 이제 김건희 특검 쪽에서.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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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아, 세 개의 특검이 돌아가고 있습니다만 실제 수사는 파견 검사들이 대부분 하는 거니까 아, 특검이 조금 기대치에는 미흡, 미치지 못하고 있는데 가장 큰 원인이 뭐겠어요?
응, 예, 응, 예, 예, 음, 음,
지금 파견 검사들이 옛날 검사들보다 실력이 모자라서?
어. 아, 검찰청 폐지?
그건 아닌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개혁해야죠.
예.
필요하죠.
예.
하지만 사실은 한 번에 하나씩 해야 되는 거지.
아, 너무 전선이 넓다.
전선이 너무 넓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홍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동행명령장 실제 발부할 것으로 보세요?
어, 저는 뭐 민주당이 지금 뭐 그 굉장히 강성 그룹들의 눈치만 보기 때문에 뭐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우리 대한민국의 법치주의 삼권 분립도 무너지고 민주당에도 엄청난 후폭풍이 올 겁니다.
음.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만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홍 의원, 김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